자, 배구 심판 봐주세요. 몇 회하고 몇 회신가요?
코스모스가 아름답게 피었죠? 파란 하늘 아래 코스모스가 참 아름답습니다. 자, 이곳은 충북 청주시 미원면 금관리에 있는 금관초등학교 총동문체육대회가 열리고 있는 금관초등학교입니다.
몇 회하고 몇 회세요? 29, 34요? 네.
제가 이 초등학교 41회입니다. 자, 오랜만에 왔는데요. 제가 평상시 그 모임, 1년에 한 번씩 총동문 모임을 하는데 오늘이 제일 적게 모인 것 같습니다.
자, 배구 진행해주세요.
준비는 참 많이 한 것 같아요. 천막도 이렇게 많이 쳐놓고.
자, 배구 29회, 34회.
예. 36회. 경기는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점심 식사와 함께. 예, 선배님, 후배님들이 자녀들까지도 오시고 부모님도 모시고 왔는데 오늘은 빈자리가 좀 많네요. 흔들리면 지금 경기 중이라서 다들 자리에서 일어났었습니다.
네. 사장님, 교과를 들어달랍니다.
여기는 1회부터 21회까지입니다. 자, 그죠?
아직.
교실이고요.
자, 족구.
자, 족구와 배구가 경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본부석이고요. 야, 경품권 상품권 진짜 진짜 죽여주는데요. LG 올레드 1등.
자, 29회 변상용 선배님.
와, 상품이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노래 한 곡 뽑으시러 나오시지요.
야, 자전거가 몇 대야? 둘, 넷, 다섯 대.
네.
내빈석인데, 내빈석에도.
32, 29회 박선희 선배님. 29회 박선희 선배님.
자, 여기는 배구 경기가.
자, 배구 진행하세요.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다들 식사하시고 볼일 보시고 하느라고 자리가 많이 비어 있는데요.
배구 심판 좀 한번 봐주세요.
평상시보다 좀 적게 왔다고 하네요.
호루라기 여기 있어요. 노래요? 네, 다음에 넘길게요.
어? 저분이 우리 큰언니예요. 기억해 주세요. 후배들이 많이 없네요. 근데 후배들은 누가 누군지 저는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좋은 날 금관초등학교 총동문체육대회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배구 경기를
열리겠습니다.
금관초등학교를 빛내시고 우리 선후배 참 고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운터에 이벤트 하시는 우리 그 밴드 쪽에도 감사드리고 박수 쳐주면서 음료수 좀 갖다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도시어부 덕화 인사드립니다.
저희 동창들 자녀분들도 같이 왔는데 저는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자, 음악 주세요. 갑니다.
이쪽에서는 계속 족구와 배구 경기가 열리고 있고요. 이제 본부석 쪽에서는 노래 자랑을 계속적으로 하시고 계십니다. 자, 구름도 아름답고 파란 하늘 참 멋지죠?
쓰라기 이별하는
자, 족구 경기 다시 한번 보시죠.
해서는 부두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갈매기.
이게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교육이 너무 잘못되어 가고 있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참된 사랑, 알찬 교육, 알찬 교육에 엉뚱한 교육이 들어가지 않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금관초등학교.
파란 하늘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마음도 파란 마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